첫 번째, 첫 번째 환승지, 두 번째 기차 탑승. 우와, 육안으로 봐도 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.
응.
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아, 너무 멋있어. 아, 아. 그래? 어, 온다, 온다. 세 번째 인터라켄으로 갑니다. 마지막 열차 탑승.
아니 여기는 산이 있는 게 나 거의 다
이게 실화인가?
곧 내리네.
도착. 이거 실화인가? 우와. 진짜 숙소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. 역. 뭐야, 여기로 내리면 바로였어. 그냥 일로 아까 일로 날아오면 대박.
뭐야? 우리도
그냥 역 앞에 있어요, 호텔이.
이거 그냥 점프하면 기차 타는데?
<laughs> 짱이다. 위치 대박. 호텔 로비. 따라따 따다다다다. 숙소 view입니다. 아, 대박. 아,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. 완전 좋아. 아, 진짜. 그린델발트 역에 미리 티켓을 융프라우 가는 티켓을 타러 왔습니다.
어? 아 이거 그걸 걱정했는데 그걸.
이 할인 쿠폰으로 호호. 내일 출발할 거를 미리 구입을 했고 무조건 내일만 쓸 수 있는, 그리고 이렇게 백사십오 프랑 할인 티켓 가지고 와서 백사십오 프랑에 네, 결제했습니다.
동신항운.
그린델발트에 쿱이 있는데 너무 조그매서 양이 별로 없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큰 밑에 쿱마트가 따로 있었어요. 응.
아 뭐야?
아, 위에 왜 이렇게 양이 없나 했어. 빵도 없고. 여기 큰데, 큰 게 있었네.
확실히 이탈리아가 사람이 많은 것 같아.
어. <laughs>
또 마시고.
여름.
기가 막혀요 아주. 더비 호텔의 조식. 이거? 맛있게 드세요. 응? 맛있게 드세요. 숙소에서 나오자마자 어?
Departure at
<laughs>
옷을 왜 일로 옷을 샀어?
여기 호텔, 여기 차. 어, 어. 어디 앉을까? 아, 있네.
그러시.
<laughs> 더비 호텔. 한 정거장만 딱 타고 그린델발트 터미널에 내려서 곤돌라를 탈 예정입니다. 바로 타겠어요. 어, 이거 되면 되겠다. 대박. 티켓을 뿅.
들어가.
오, 통과. 미리 잘 넣고.
어.
이게 이십육 명이 탈 수 있는 곤돌라입니다. 은근 됐다 큰 곤돌라를 타고 출발. 출발. 이야하. 안녕. 터미널. 이거 타고 아이거 글래처라는 곳까지 십오 분 동안 올라갈 겁니다. 곤돌라는 이천이십 년에 생겼나?
벌써 이만큼 왔어?
뒷모습입니다. 네. <laughs> 한참 가야 돼. 스키 꽂아놓는 구멍이 있어, 바닥에. 오, 놀이기구 탄 기분이었어, 지금.
아니, 저 두 명.
여기가 스키, 스키 타고 내려가는 길. 저희 빼고 다 스키 타러 간 사람들이에요, 지금. <laughs> 짠, 이만큼 올라왔습니다.
힘들어, 진짜.
심장 아파? 그러니까 철길에 눈이 있던 없던 막 올라오는 거야, 이게 진짜. 새하얀 눈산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곤돌라는 여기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. 리프트랑 비슷한 구간에 여기까지가 곤돌라 마지막인 듯. 짜 리프트 뭐야? 저기까지 내려가는 거.
미쳤는데?
<laughs> 곤돌라 도착. 슝.
융프라우 가는 길 철도 타러 갑시다. 일단 오케이.
아, 내려갑시다. 기차 타.
우와, 예, 잘 챙겨야 됩니다.
좋아.
티켓을 이거 잃어버리면 거의 뭐 오십만 원 날리는 거야. 안녕.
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무서우니까.
<laughs> 융프라우 가는 기차 탑쇼. 아, 이 어느 쪽으로 타라고 했는데?
오른쪽 가는 방향 오른쪽.
아, 달쪽 사람 다 이쪽 타 있네.
바보야.
아, 저쪽으로 가는 줄 알았어.
잘 여기만 있잖아.
곧 출발합니다.
볼거리와 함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뒤로 가나?
하지만 그 전에 잠시 정차하는 아이스메어 역에서 다년생 빙하를 배경으로 특별한 기념사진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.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.
한국말 설명도 나왔다. 오, 세 개 나라 말 다 나온다. <laughs>
한국어가 제일 먼저. 이거 왜
여기, 여기 구멍 뚫으면서 사용한 거를 체크했어. 터널 안을 한참 올라갑니다. 열차 탔을 때 밖에 보이는 줄 알았는데 전혀. 오 분 동안 내려서 viewpoint에서 전망을 확인하고 다시 올라갑니다. 우리 저기로 가볼까? 여기 화장실도 있고.
뭐 하나도 안 보이는데?
이거 뭐 새하얀 세상인데 그냥?
뭐, 뭐가 보여야 보지?
<laughs>
이게 뭐야?
아, 아 아파. 아, 찍었어. 아, 아, 아니, 아무것도 안 보여.
그거 거기 찍는다고? 이거 보이는 거지?
<laughs> 안개인지 구름인지 때문에 안 보여. 융프라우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고맙고. 디스커버리 투어? 이거 뭐 삼백육십 도 시네마도 있고 뭐도 있고 뭐가 있고 빙하 아까 뭐 얼음 궁전 같은 것도 있다. 저런 거 체험하는데 한 1시간 반이 걸리나 봐. 아, 화장실 냄새였어. <laughs> 냄새가
가스 냄새인가?
어, 가스 냄새 같기도 하고 냄새가 좀 이상해요. 어, 여기에 이렇게 짐 넣는 박스도 있고. 박스? 락커. <laughs> 삼백육십 도 시네마. 좀 높아서 여기가 좀 어지러워. 여기 가운데 서서 볼까? 아, 근데 진짜 핸드폰이 훨씬 더 잘 보여. <laughs> 이것 봐.
깨끗.
타다.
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어딜 가는 걸까요? 위로 올라가 볼까? 자기야? 아, 저기 나갈 수 있는 건가 봐.
아, 그러네. 나가보자.
어, 이게
이 가보겠다. 바람이 좀 심한 것 같은데? 날아간다, 조심해.
오,
어, 미쳤는데?
오, 아, 와, 날아갈 것 같아. <laughs> 와, 진짜, 오, 날아갈 것 같아. 문제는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오, 오, 잠깐만.
사람도 날아가겠다.
<laughs> 눈이. <laughs> 어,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
여기 융프라우래, 융프라우.
아.
진짜 신발셔, 진짜.
<laughs>
아, 자물쇠 장승 왔구나, 에다가.
어.
아.
우리도 자물쇠 사와서 잠글 걸 그랬나? 우후, 문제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. <laughs> 오호. 아, 나 저거 사람인 줄 알았어. <laughs> 자기야, 사진 찍어줄까?
얘라? 숨쉬는 게
아, 그래? 난 조금 나아진 것 같아. 팟. 습. 앉아봐. 오, 뭔가 멋있는. 헉, 쓰러졌다. 그 과거에 여기 막 타고 올라갔던 사람들 얘긴가? 뭔가 그런 느낌이지? 어, 저기 뭐 무서운 거 있어. 이게 뭐지? 이거 발견하고 그 공사하는 건가 봐. 터널 뚫을 때?
그런가 봐.
어.
이게 투어가 사십 분 계속 시간 알려주는 게 아직도 걸어가야 사십 분 동안 볼 게 남았다 뭐 이런 거.
어. 어, 맞아, 맞아. 총 투어가 한 시간 반짜리고 이제 사십 분 남았어. 설마 여기서 돌아가신 분들인가?
아니면 이거 만든 사람일 수도 있고.
만든 사람?
있긴 하잖아.
냄새가 살짝 이상한데? 자기 여기서 사진 찍어줄까? <laughs>
뭐야 이거? 조심하라.
아이스바. 십사 분 동안.
이거 이 아이스네. 이게 이거 아이스네.
아, 어, 이거 만져볼까? 어, 어, 진짜 얼음인 것 같아.
그래?
어. 어. 진짜 얼음이야. 어, 스케이트.
어때?
스케이트. 지금 동영상, <laughs> 동영상 찍고 있어.
내가 찍어.
<laughs>
제가 찍어줄게.
아. 어, 이거 뭐야, 안에? 뭐 들어가 있어.
글씨를 써놨어. 나가.
어, 여기 계속 투어하는 데 있는데? 저 사람들은 딴 데에 막힌 거 본 거 같은데? 한 여기까지 나갔다 온 걸 수도 있고.
좋다고 됐나? 오씨 깜짝이야. 오씨. 못 가네.
어?
막았어. 이걸 막았다는 뜻이네.
아, 그런 거야?
어.
아니야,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, 자기야. 투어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.
이게 안 가는 거 아니야?
이거? 이거 있는지 모르고 안 온 거 같은데?
열려있구나?
어, 바람이. 우와! 여기 맞다, 여기 국기. 아, 그 사람들 여기까지 몰라, 못 올라와 본 거야.
야, 이건 못 나가.
아!
이건 못 나가.
아!
이거, 이거, 이거 안 돼.
아, 잠깐만.
이거, 이건 못 나가. 야, 이거 너무한다. 뒤통수 뒤 깠다가.
이 모자를 써야 되나? 이거 모자?
그 모자?
응. 이거 모자.
아따. 오케이, 오케이, 완료, 완료. 모자.
어, 여기 조금 낫다.
어, 괜찮네, 여기.
어.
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. 어, 안 보여.
아, 잘 찍히고 있어. 오,
네.
융프라우 왔습니다.
완료했어, 완료했어. 완벽해. 그래, 산을 밟았어.
야, 헬로.
아, 콧물 나. 투어가 끝났습니다. 음. 라면은 여기서 먹을 수 있나 봐요. 여기 육 프랑 적혀 있는 거에 이렇게 지워주셨어요. 이제 신라면은 무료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어, 여기, <laughs> 자기 여기 써있다. <laughs>
일 점 오 프랑인데?
어? 아, 젓가락, 젓가락을 사는 건가? 아닌가? 아, 아, thank you. 어, 이렇게 나왔어요.
물을 넣어주시는 거야?
어, 사야 되는 사람은 이거 돈 내고 사야 되는 것 같은데? 신컵 구, 구 프랑인가? 그치?
어. 저 밑에 건 먼저. 오, 물 엄청 뜨거운데?
물을 먼저 부어주셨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건더기를 넣고 신컵. <laughs> 융프라우에서 먹는 신라면.
건더기가 진짜 많아. 이 우리나라랑 달라.
진짜.
건더기 저어봐 진짜.
어? 아! <laughs> 미안해.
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물방울이 날라.
내가 닦아줄게. 미안해. 봐봐.
괜찮아.
수출용 컵라면.
이게 그 동신학원인가? 거기에서 그 해주는 거야?
그 티켓을 응, 갖고 오면
걔네들이 한국 사람들만 해주는 거라며?
한국 사람만 해주는 건가?
그럴걸?
그러겠지?
맞을걸?
외국에서는 이게 제일, 라면이 제일 맛있어.
공짜로 먹으니까 좋구만. 아,
거의 구 프랑에 파는 것 같아.
어제 신라면보다 덜 큰 거네. 아, 아닌가? 아닌가? 어제 먹던 거는.
그런 것 같기도 해. 걔보다 좀 더 업통한 것 같아. 아니면 거기다 우리가 햇반을 너무 많이 부어서 <laughs> 싱거워졌을 수도 있어. 열 시 사십칠 분 출발 기차를 타고 다시 내려갈 거예요. 티켓 보여달라는 줄 알았는데 초콜릿 주셨어요. <laughs> 어때?
맛있어?
맛있어? 곤돌라를 안 타고 반대로 갈 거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타볼게요.
계단 안 올라가?
계단으로 가?
기차역 시간 보고 할래?
아, 그래 그래 그래. 어, 이건가 보다. 이거다 이거. 저거 타야 돼.
타겠는데?
<laughs> 아.
Yes, that's Thank, thank you.
아, 오케이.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 오케이. 오, 다행히 탔다. 아, view는 여기서 보자.
아, 조질 뻔했어. 이거 못 탔으면 참 아쉽는데.
에, 탔어, 탔어요. 유휴. 상관없어, 탔어. 아, 저기서 아까 스키를 타는 곳이었네, 여기서.
음.
아, 이 view를 눈으로 봐야 되는데. 근데 스키 타면서 내려오는 사람은 진짜 멋있긴 하겠다. 그치?
멋있기도 하겠, 죽기도 하겠지.
진짜. <laughs> 여보세요.
예, 다 안에 있네, 이.
그치. 와. 아, 이거지. 이런 view지. 여러분, 이게 융프라우에서 저희가 올라왔던 곳이랑 내려가는 반대편에 지금 다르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왕복을 할 때 올라온 곳 말고 반대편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로 또 할 수가 있어요. 끊을 때.
Nächster Halt, Kleine Scheidegg. Next stop, Kleine Scheidegg. We kindly ask all visiting the Jungfraujoch, top of Europe, and wish you a safe home.
한 번?
네, 이쪽 저희가 이것 열로 가야 돼서 삼 번 트랙으로.
우리 열차는 여기서 위로 올라오겠네.
어, 우리 절로 가니까. 오, 조심해. 미끄럽다. 와, 너무 멋있는데 view가? 여기서 사진 좀 찍고. 제가 아직 기차 오려면 한 십오 분 남아서.
썰매 타는 칠번지네, 저기요.
어, 여기서 스키를 사람들 저렇게 타고 가고 있습니다. 너무 멋있다, 너무 멋있다. 여기서 찍자, 일로. 너무 멋있다. <laughs> view가 끝내줘요. 와, 그림이다, 그림. 오, 바람이 엄청 불어. 이야, 그림이다. 저 차를 타고 저희는 이제 내려갑니다. 어, 이쪽? 이쪽? 아니, 이쪽에 타는 건가?
이쪽이야?
이쪽? Thank you. 와, 새하얀 눈. 저희는 오늘 저기 목적지 열두 시 이십오 분까지 가는 걸 타고 인터라켄으로 가서 베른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기 썰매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.
썰매 타? 여기가 썰매장이야?
스키도 있고 썰매도 있는 것 같아요. 이야, 너무 멋있다 진짜. 이거 뭐 스키 탄다. 슝.
자빠지는 거 보니까. 와우.
아, 저거 하이킹 하시는 분들이다.
아, 하이킹도 있어?
어, 그냥 이렇게 스키 안 타고 그 지팡이 짚고 그냥 가시는데?
진짜 뷰가 너무 멋있어서 안 찍을 수가 없네, 진짜. <laughs>
찍을 수가 없.
가족들끼리 저렇게 타고 가는 모습 참 좋아. 어, 애기 진짜 잘 탄다. 옆에서 아빠가 찍어주고 있어.
아빠가 더 대단하다.
여유가 만만 장난 아니야. 옆으로 떨어지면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천이백칠십사 미터. 내리자마자 인터라켄 차로 환승. 인터라켄에서 베른 가는 걸로 환승합니다.